안녕하세요, 시스터키친입니다. 오늘은 닭고기하고 브로콜리 준비해봤는데요. 오늘 저는 좀 닭고기랑 한번 무쳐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닭의 손질법보다는 브로콜리 손질법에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닭은 사실 이렇게 닭가슴살을 사셔가지고 삶으셔도 돼요. 닭 삶는 게 번거로운 일이에요. 그래서 요즘은 어때요? 이런 제품으로 나와 있는 거, 각종 뭐 향신료를 뿌려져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다 닭이 익혀져서 나오잖아요. 좀 이것만 드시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이런 거 활용하셔도 돼요. 다 익혀진 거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준비해 오도록 할게요. 오늘 브로콜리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준비되면은 이걸 다 조각조각 잘라내지 마시고 이렇게 대로 이어지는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뚝뚝 잘라내세요. 이제 이게 잘라내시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한번 여기 이제 작아지면서 이걸 다 잘라내긴 그러니까 이걸 한번 칼집을 살짝 넣어서 쭉 잘라주세요. 그럼 별로 수술이 떨어지지 않죠. 그래서 큼직큼직하게 자른 다음에 데쳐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준비된 브로콜리를 이제 데쳐주시면 돼요. 소금 얘기하지 않아도 넣습니다. 이 소금 자체가 또 녹색 야채 같은 경우에 녹색을 선명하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갖고 있는 영양분 파괴도 좀 덜 되게 합니다. 그래서 집어넣으세요. 브로콜리를 다 집어넣으시고요. 오래 데치실 필요 없겠죠? 그러니까 물을 좀 미리 받아 놓으시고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했어요. 이제 여기까지 시간이 제 생각에는 1분 정도 걸린다는 거죠. 그래서 요 정도만 데치시면은요, 줄기가 충분히 익습니다. 그리고 조금 안 익어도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건져내 주시면서 옆에 찬물 받아 놓으시고 바로 찬물에 담가 놓으셔야지 이 녹색이 선명하게 유지가 되고, 또 뜨거웠던 게 빨리 식어야지 야채가 아삭아삭한 맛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젓가락으로 이렇게 들쳐내는 거 좋은 방법 아니에요. 빨리빨리 찬물에 담가야 되는데. 자, 그래서 찬물에서 충분히 식었다 싶으시면 이제 체에다 건져 주셔야 돼요. 저는 이제 닭고기도 찢고 양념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 들깨 가루를 좀 활용해 보도록 하는데, 거기에 오늘 저는 좀 마요네즈 넣어서 여기에 약간 설탕 조금만 넣고, 이 조합이 어떤 맛일까 조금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. 그럼 한번 꼭 만들어 보시도록 하세요. 그리고 식초도 좀 넣을 거예요. 약간 마요네즈의 시큼한 맛하고 식초의 시큼한 맛하고 거기에 또 단맛이 조금 들어가고 고소한 들깨. 너무 얇게 하지 마시고 큼직큼직하게 찢어주시고. 자, 브로콜리는 일단 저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큰 거를 그냥 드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물기가 좀 잘 빠진다고 싶으면 대도 그냥 드세요. 또 대 잘라내시는 분이 있는데 잘라내시면 얘는 얘대로 드시면 돼요. 이제 한 입 먹기 좋은 크기로 여기 끝을 잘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게 다 재료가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드시기 직전에 조물조물 묻혀서 내시면 되겠죠? 숨이 별로 안 죽는 재료들 먼저 넣어서 조물조물 해주고, 얘네들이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다 같이 넣고 묻혀주시게 되면 양념이 먹는 것만 먹어요. 그래서 항상 먼저 해야 되는 걸 해주시고 그 다음에 브로콜리를 넣어주셔야 되겠죠. 양념은 좀 너무 진하게 하지 마시고요. 간을 좀 보시고 조금 더 넣어야겠다 싶으시면 넣으시고 소금하고 후추 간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간이 된 것 같아서 소금하고 후추 간 조금만 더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